새 찬송가 295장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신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이 찬송가를 쓴 시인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바다보다 깊고 하늘보다 높은 사랑이라고 묘사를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어느 시인은 새 찬송가 304장에서 하나님 사랑을 이렇게 또 묘사했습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사랑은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이 하늘을 이 종이로 삼는다 이거죠. 하늘을 종이로 삼으니 이 종이가 얼마나 넓습니까? 얼마나 면적이 큽니까? 그 넓은 그 두루마리 위에 바다를 먹물 삼아서 그 먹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바다를 먹물 삼아서 그 하늘에다가 이렇게 기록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다 기록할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저는 오늘 그야말로 바다보다도 더 깊고 하늘보다도 더 높은 하나님의 사랑을 다 헤아릴 수 없지만 한번 헤아려 보고자 합니다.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한번 헤아려 보고 나눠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했던 내용 중에 일부입니다. 자, 그런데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우리 18절 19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자, 바울은 이렇게 구하노라 하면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다음과 같이 기도했다고 말했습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다 깊이 깨달아 알게 되기를 기도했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 기도할 때 그냥 하나님, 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그리스도의 사랑을 잘 알게 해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되 그 너비와 그 길이와 그 높이와 그 깊이가 어떠한지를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의 그 크기를 언급할 때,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 사랑의 크기를 언급할 때 너비와 높이와 길이와 깊이를 이렇게 각각 구분해서 언급을 했다라는 말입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왜 이렇게 그냥 그리스도의 사랑은 엄청 크다, 이 큰 사랑을 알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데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그 깊이가 어떠한지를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이렇게 각각 구분해서 이렇게 기도를 했을까요? 그 이유는 그만큼 그리스도의 사랑이 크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그 큰 사랑을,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그 큰 사랑을 그냥 막연하게 하나님의 사랑은 참 크구나 이렇게 아는 게 아니고 구체적으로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알게 해달라고, 구체적으로 입체적으로 알게 해달라는 그런 그 기도라는 겁니다. 그 사랑을 구체적으로 입체적으로 알고 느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바울이 너비와 깊이와 높이와 길이를 언급을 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어떤 물건 사이즈를 이제 알아볼 때 높이는 어느 정도 되고 넓이는 어느 정도 되고 길이는 어느 정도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지 않습니까? 그래야 감이 오죠. 아, 사이즈가 이 정도 되는구나 하고 느낄 수가 있는 거죠. 그냥 막연하게 크다 뭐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구체적으로 넓이가 길이가 높이가 어떻다고 말하면 더 이렇게 귀에 들어오고 연상이 되죠. 마찬가지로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냥 그리스도의 큰 사랑을 알게 하옵소서 이렇게 하지 않고 너비, 높이, 길이, 깊이를 구체적으로 언급을 했다는 것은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가되 좀 더 구체적으로, 더 입체적으로, 더 선명하게, 더 이렇게 마음에 와닿게 느껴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렇게 기도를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헤아려 보되 구체적으로 그 너비, 또 길이, 높이, 깊이를 각각 구분지어서 헤아려 보고자 합니다. 그 너비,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 길이, 높이, 깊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하나씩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첫째로 사랑의 너비입니다. 사랑의 너비. 여기서 사랑의 너비라는 말은 사랑의 범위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대상의 범위가 어디까지인가라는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혹은 그리스도께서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대상의 범위는 누구든지입니다. 누구든지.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이 구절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세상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이렇게 구원하시기로 하셨는데 그 대상의 범위가 어디까지라고 그랬습니까? 그를 믿는 자마다. 이 말은 누구든지 믿는 자마다 그 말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의 대상에, 즉 구원의 대상에 차별을 두지 않으셨다는 말입니다. 로마서 12장 12절 13절 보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주가 되기를 원하셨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게 하셨다는 겁니다. 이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별을 두지 않으셨고 인종, 민족, 남녀, 학력, 직업, 지위와 상관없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도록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4장 14절에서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자, 그러니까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될 때 그제야 끝이 온다 그랬는데 앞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돼야 된다. 그래서 온 세상에 전파돼야 된다. 그러면 끝이 온다. 이 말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하나님은 천국 복음이 어느 민족 가릴 것 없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기를 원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그 사랑의 대상, 사랑의 범위에 있어서 인종, 민족, 남녀, 학력, 지위, 가문 이런 것들에 차별을 두지 않으셨습니다. 자, 이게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차별을 두지 않으셨습니다. 어떤 차별도 두지 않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학력을 보고 또 어떤 외모를 보고 능력을 보고 열심을 보고 또 부하고 가난하고를 보고 이런 것을 보고 우리를 구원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그런 것에 차별을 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사랑의 대상으로 삼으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셨습니다. 이 사실이 감사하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둘째로 사랑의 길이입니다. 사랑의 길이. 여기서 사랑의 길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사랑 혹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언제까지 계속되는가, 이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언제까지 계속되는 거겠습니까? 요한복음 13장 1절에 보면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언제까지 계속된다고요? 끝까지. 고린도전서 1장 8절에 보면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우리를 견고하게 하시겠다. 빌립보서 1장 6절에 보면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신다 그랬습니다. 에베소서 4장 30절에 보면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인치심을 받았다는 말은, 인을 쳤다라는 말은 구원을 보증하기 위해서 도장을 찍었다 그 말입니다. 너는 내 사람이야. 너는 구원받은 백성이야. 너는 하늘나라 시민이야. 라는 그 표시로서 도장을 찍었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구원의 보증으로 우리에게 도장을 찍으셨는데 언제까지 보증하신다고 그랬습니까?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이 도장의 효력은 구원의 날까지 이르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믿습니까? 이처럼 우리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한다고 그랬습니다. 또 믿는 자들의 구원을 보증하시고 책임지시되 그리스도의 날까지, 구원의 날까지 보증하시고 책임지신다고 하셨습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자주 제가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팔을 내미셨을 때 우리만 하나님의 팔을 딱 붙잡은 게 아닙니다. 구원의 팔을 딱 내미셨을 때 우리가 하나님 팔을 딱 붙잡는데 나만 붙잡은 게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팔을 붙잡는 순간 하나님도 내 팔을 딱 붙잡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때로 우리가 연약해서 하나님의 팔을 붙잡고 있는 손을 놓았다 하더라도 우리를 붙잡고 있는 하나님의 손은 결코 우리를 놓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을 끝까지 이끌어 가시고 그리스도의 날까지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신다는 이야기입니다. 믿습니까? 이게 바로 그리스도 사랑의 길이라는 의미입니다. 셋째로 사랑의 높이입니다. 사랑의 높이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사랑의 대상자인 저와 여러분을 어디까지 높여주셨는가, 얼마나 존귀하게 높여주셨는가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어디까지 높여주셨습니까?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했습니다. 진노의 자식이었던, 죄로 말미암아 진노를 받아 마땅한, 지옥에 떨어져야 마땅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까지 높여주셨습니다. 믿습니까? 빌립보서 3장 20절에 보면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랬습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그랬습니다. 낮고 천한 저와 여러분을 그 영광스러운 하늘의 시민권자로 삼아주셨습니다. 믿습니까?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라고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왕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주셨고 거룩한 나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습니다. 또 에베소서 2장 6절에 보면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그랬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저와 여러분을 하늘에 앉히셨다는 거예요. 이미 저와 여러분은 하늘에 앉아 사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 우리 옛사람은 그 십자가에 같이 죽었고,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을 때 우리도 같이 부활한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나무가 되시고 우리는 그 가지가 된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줄기와 가지는 모든 것을 같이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연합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줄기가 되시고 우리는 가지가 되시기 때문에 예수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나의 죽음이 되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나의 부활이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에 앉으셨다는 것은 곧 우리가 하늘에 앉아 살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믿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는 연합이 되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사랑의 높이라는 말은, 여기서 사랑의 높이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어디까지 높여주셨는가라는 것을 의미하는데, 어디까지 높여주셨습니까? 바로 죄로 말미암아 진노를 받아 마땅한 저 여러분을 자녀의 자리까지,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까지 높여주셨고, 하늘나라 시민권자로 높여주셨고, 또 하늘에 앉아서 사는 자로 높여주셨습니다. 믿습니까? 이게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의 높이라는 의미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사랑의 깊이입니다. 여기서 사랑의 깊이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대상을 위해 어느 정도까지 희생하셨고 어느 정도까지 낮아지셨는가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한 알의 밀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말 아니겠습니까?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 그 밀이 많은 열매를 맺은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저 여러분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한 알의 밀처럼 땅에 떨어져 죽으심으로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기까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야만 했다는 겁니다. 낮아지셔야만 했다는 겁니다. 죽기까지 복종하셔야만 했다는 얘기입니다. 빌립보서 2장 6절, 7절, 8절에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과 동일한 분이신데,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신데 그 동등한 자리를 내려놓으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과 동등한 자리, 그 영광의 자리에 계셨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자리를 내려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비천한 자리에까지 내려오셨습니다.
채찍 맞고 뺨을 맞으시고 침뱉음 당하시고 조롱받는 자리에까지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목숨을 내어놓으셨고 심지어 무덤까지 내려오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와 여러분을 그 존귀한 자리에 앉게 하셨습니다. 자, 이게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의 깊이라는 의미입니다. 어느 정도 그리스도가 우리를 사랑하시되 어느 정도까지 사랑하셨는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디까지 내려오셨는가? 어디까지 내려오셨습니까? 이 땅에 내려오셨고 죽기까지 복종하셨고 심지어 무덤까지 내려가셨습니다. 믿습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에베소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에베소교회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했다고 그랬는데, 그가 이렇게 기도했을 때는 에베소교회 성도들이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다 알게 될 것을 기대하고 이렇게 기도한 것은 아니었을 겁니다. 주님, 에베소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사랑을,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을 때는 그 사랑을 다 알게 될 거라고, 완벽하게 알게 될 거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기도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 사랑을 다 알 수 있겠습니까? 유한한 존재가 무한하신 하나님을 다 파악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우리 이성으로, 우리 지식으로는 하나님의 사랑을 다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다 알 수가 없습니다. 평생 죽을 때까지 다 깨닫지 못할 것입니다. 머리로도 다 알지 못할 뿐만 아니라 가슴으로도 다 느끼지 못하고 말로도 다 표현 못할 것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한 것은 뭐겠습니까? 비록 다 알지는 못하게 될지라도 조금씩이라도 알아간다면 알아가는 만큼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그 성도들의 믿음이 성장하게 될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알아가는 만큼 변화될 것이다. 알아가는 만큼 성장하게 될 것이다. 알아가는 만큼 구원의 즐거움이 더 커지게 될 것이다. 알아가는 만큼 예배하는 태도가 달라지게 될 것이다. 알아가는 만큼 찬양하는 태도가 달라지고 알아가는 만큼 더 감사하게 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조금이라도 더 알아가는 만큼 더 헌신하게 될 것이다. 이거를 믿었기 때문에 다 알지는 못하게 될지라도 주님, 저들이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가는 것만큼 그 사랑에 감격하여 주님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게 되고 또 구원받아야 할 영혼들을 위해 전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알아가는 만큼 변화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똑같이 예배를 드려도 똑같이 봉사를 해도 그리스도의 사랑에 붙잡힌 바 되어서 그 사랑을 알고 그 사랑에 감격하여 예배하고 봉사하는 것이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인간적인 열심으로 봉사하는 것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에 감격하여 그 은혜에 붙잡힌 바 되어서 봉사하면 그 봉사는 오래 갈 뿐만 아니라 주님을 감동시키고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예배드리고 알고 봉사하고 알고 헌신하는 거하고 모르고 하는 거하고는 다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 비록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다 알지는 못하게 될지라도 조금씩이라도 알아가기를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던 겁니다. 믿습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 바울이 이렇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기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했는데 기도도 중요하지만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가기를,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 알아가기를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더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다 알지는 못해도 아는 것만큼 그 사랑에 대해서 표현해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 사랑에 대해서 감사하다고 고백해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다 알지는 못해도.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그 CCM 다 표현 못해도 라는 그 CCM 가사에 이런 가사가 있지 않습니까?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우리가 다 표현할 수 없지만 다 알지 못하니까 다 표현할 수 없죠. 그 큰 사랑을 어떻게 다 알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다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만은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아는 것만큼 표현해보고 싶다는 얘기입니다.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그러면서 후렴에 보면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가사의 내용은 바로 이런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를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다 표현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아는 것만큼 표현해 보려고 하고 고백해 보려고 하면 그 사랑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조금씩이라도 알게 될 것이고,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더 알아가게 될 것이고, 그 사랑이 얼마나 나를 부욕해 하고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아는 것만큼 감사함도 표현해보고 찬양으로도 표현해보고 헌신함으로도 표현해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고 표현할 때에 더 알아가게 되고, 그러면 알면 더 많이 표현하게 되고, 이것이 이렇게 더 눈덩이처럼 커지게 된다는 겁니다. 믿습니까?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53장 가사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그러면서 후렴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이 찬송 가사를 쓴 사람은 핏값으로, 그 보배로운 핏값으로 대속해 주신 그리스도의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했습니다. 그게 평생의 소원이라고 말했습니다. 평생을 다하여 그 사랑을 알아가기를 원했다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소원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 간절히 알기 원하네. 바라기는 바울이 에베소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알기를 기도했던 것처럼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깨달아 알기를 기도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조금씩 조금씩 알아갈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더 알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론 우리에게 이것도 필요합니다. 저것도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시니까 그렇게 기도할 수 있지만 뭘 달라고만 기도하시지 말고 그런 거 물질적인 것만 기도하시지 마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 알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래서 그 사랑에 감격하여 예배도 드리고 봉사도 할 수 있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기도가 우리 평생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또 우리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한 그 인식이 무디어지면 또 주님께 대한 사랑도 무디어지고 예배도 좀 무감각해지고 봉사도 좀 시들해지고 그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속적으로 평생에 기도해야 될 제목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 알게 하옵소서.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랑에 붙잡힌 바 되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여 예배도 드리고 전도도 하고 헌신도 할 수 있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평생의 소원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